안녕하세요. 도색셰프 동찌입니다. 이번에 명품킷 MG 사자비 버카 의뢰가 들어와서 오랜만에 건담 도마카세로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이벤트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출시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로 발매가 구천 엔으로 그 당시 비싸다고 욕먹었지만 지금 반다이를 생각하면 아주 혜자스러운 가격입니다. 첫 코스는 커팅입니다. 저는 항상 일 차, 이 차로 나눠서 부품을 정리해줍니다. 러너와 게이트를 거리를 두고 일 차로 제거해주고 이 차로 게이트 정리 후 마검을 통해서 게이트 자국을 손질해주면 깔끔한 부품이 나옵니다. 마검을 사용할 때는 저처럼 사용하지 마시고 안에서 밖으로 사용하셔야 피를 안 보기 때문에 유의해주세요. 가조립된 사자비가 있어서 분할 체크 겸 들고 왔습니다. 나온지 십 년이 넘은 제품이지만 정말 희대의 명킷이지 않을까 싶네요. 어떻게 이런 디자인과 품질의 제품이 나왔는지, 어우, 대단해. 이제 일 차로 손질된 부품을 도색을 위해 손질해줍니다. 저는 부품이 크게 파이거나 큰 수축이 없으면 주로 육백 방으로 시작해서 팔백 방, 천 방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세척과 건조가 완료된 부품들은 각을 맞춰서 꼽아줍니다. 같은 부품끼리 놔두면 확실히 작업하면서 눈에 익어서 나중엔 어디 부품인지 바로 알 수 있더라고요. 다음 코스는 도색입니다. 사자비 하면 오버코팅이죠. 그래서 가장 먼저 오버코팅 parts를 도색했습니다. 블랙 서페이서로 하도를 깔고 그 위에 군제 러프 실버를 올려줬습니다. 실버를 올릴 땐 균일하게 올려줘야 얼룩덜룩 오버코팅을 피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이번 레드는 쓰리톤으로 준비했습니다. 메인 레드는 모모델링의 클리어 레드를, 주황기를 좀 더 넣은 레드를 조색해서 뿌려주고, 가장 어두운 레드는 클리어 블랙으로 조색해서 딥하게, 그 다음 디테일 작업과 클리어층 보호를 위해 유광 클리어를 한 겹 얇게 올려줬습니다. 가끔 클리어층이 녹아서 데칼에 스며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필수로 작업해줍니다. 엘이디 포인트 부분은 디에스피와 메탈릭 마커를 이용해서 콕 찍어주고 지워주면 풍미를 올려줄 수 있습니다. 다음 코스는 데칼입니다. 버카 시리즈는 데칼이 엄청 많기로 유명한데 매번 할 때마다 기겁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엠지이엑스 유니콘보다는 적으니깐. 저는 사자비는 항상 싸제 데칼로 홀로그램을 사용합니다. 이 키라키라한 맛은 캬.
마감은 우레탄 클리어를 사용해서 촉촉하게 올려줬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하는 파트, 먼지 하나 올라가면 어우 생각도 하기 싫다. 유광 마감은 정전기가 쉽게 발생해서 먼지가 잘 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건프라이머의 글레이저로 얇게 코팅을 해줍니다. 그냥 칙칙 뿌리고 고운 융으로 닦아주면 끝! 외장이 끝났으니 프레임도 도색을 해야겠죠? 프레임 파츠는 전부 블랙 서페이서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촬영용 우레탄을 사용해서 얇게 한 겹 올려준 뒤에 가이아노츠 스브시를 이용해서 동찌식 프레임을 만들어줬습니다. 분사량을 낮춰서 도료를 뿌려주면 끝! 크롬 파츠는 모모델링의 크롬을 사용해서 원큐에 끝내줬습니다. 뿌릴 때는 뿌옇게 올라와도 건조 후 융으로 닦아주면 반딱한 크롬이 완성됩니다. 블랙 파츠도 촉촉하게 본도색을 해주고 마무리! 골드 파츠는 하도를 피니셔즈 파운데이션 크림을 이용해서 올려주고 그 위에 가이아노츠, 골드펄로 표현해줬습니다. 자, 이제 조립 코스입니다. 이번 사자비는 합금 프레임을 넣은 메탈빌드 사자비를 만들 겁니다. 진짜 묵직한 합금이라 손맛도 좋습니다. 조립할 땐 워낙 뻑뻑해서 드릴로 가공해야 하는 수준이지만 허리 동요선은 메탈 파츠로 바꿔서 손질해줬습니다. 그냥 끼워만 주면 디테일 이렇게 쉽게 올라가니까 댕꿀이죠. 그리고 쉽게 돼서 구매한 자석 엘이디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석을 가져가면 발광하는데 간편해서 그런지 많은 완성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제 조립한 파트들을 합체해주면 메탈빌드 사자비 완성입니다. 크, 사자비의 구수한 프로포션을 담으면서 카토키만의 리파인이 너무 맛있지 않나요? 원작의 팬들과 새로운 팬들까지 둘 다 잡은 느낌이랄까. 이제 도마카세로 즐겨보시죠. 헤드는 아까 달아준 자석 엘이디를 통해서 모노아이가 표현됩니다. 역시 건담은 엘이디가 생명이네요. 사자비의 매력인 두툼한 프로포션과 디테일들이 잘 담긴 것 같습니다. 역시 지온은 하체가 맛돌이네요. 다들 하체 사랑합시다! 사자비 버카의 메인 기믹인 hatch open은 십 년이 지난 지금 봐도 너무 명품입니다. 진짜 이거 기획한 사람은 노벨 건담상 받아야 해요. 담백했던 프로포션이 hatch open의 디테일을 만나서 구수한 맛에서 폭력적인 맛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사자비의 메인 무장인 쉴드는 빤딱하게 잘 우려냈습니다. 역시 쉴드도 지온이 낭만이 있네요. 버카의 최초로 부속된 롱라이플은 엠지 시난주의 파츠로 업그레이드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의뢰자님께서 따로 구해주신 시난주 파츠를 끼워주면 이렇게 묵직한 롱라이플이 완성됩니다. 자, 아까 넣은 메탈 프레임이 얼마나 증량시켜주는지 궁금하시죠? 일반 사자비는 사백삼십오 그램이 나왔고 메탈 프레임 사자비는 천칠십구 그램으로 두 배 넘게 증량이 되었습니다. 직접 손으로 만져보면 일 킬로그램이 아니라 이 킬로그램 정도의 손맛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오늘은 메탈 프레임을 곁들인 수제 메탈빌드 사자비를 도마카세로 보여드렸습니다. 어찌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으셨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 맛을 알려드리기 위해 빰에서 raffle 이벤트를 지원해주셨습니다. 우선 무료 raffle로는 메카니컬 버스트 뉴건담 사자비 엘이디 세트 한 개와 오백 원 raffle인 제가 직접 도색한 셰프니컬 코어 뉴건담 사자비 엘이디 세트 각 한 개, 대망의 천 원 raffle, 이제는 구하기 너무 힘든 사자비 버카 스페셜 코팅과 뉴건담 버카 티타늄 피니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첫 번째, 동찌를 구독한다. 두 번째, 빰 어플을 다운 후 역습의 동찌 이벤트를 클릭. 세 번째, 원하는 raffle에 응모하면 끝. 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열리니깐 무료 raffle 꼭 받아가세요. 후, 이제 곧 저도 일 주년인데 따로 이벤트도 열어야겠죠? 구월 삼일에 일 주년 이벤트 영상도 올라갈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 오늘은 십 년이 지나도 명킷인 사자비 버카 어떠실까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취미생활에 풍미와 재미를 더해줄 도색셰프 동찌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셰프 손끝 따라 반짝이는 꿈이 태어나네. 어서와요 도마카세. 순서대로 맛보는 컬러 플레이. 기다렸죠 오늘의 마지막 한 점. 이 순간이 바로 완성이죠. 에어브러쉬 살짝 디테일 살짝 스푼.